안녕. 좋아 얘들아, 어, 잘 쉬고 왔니? 지난 시간에 십사 강 수나라를 공부를 했다면 이제 십오 강 당나라를 공부를 해볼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하, 상, 주, 그리고 분열의 시대, 춘추전국시대, 그리고 진, 한, 그리고 또다시 분열의 시대, 위진 남북조 시대, 그리고 이 분열을 통일했던 수나라를 공부를 해봤어. 하지만 수나라는 무리한 공사, 무리한 전쟁으로 금세 멸망을 했고, 오늘 우리가 배울 당나라의 그 중국을 지배하는 패권을 넘겨주게 된다. 자, 우리 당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 당나라에 대해서는 크게 어, 첫 번째 당나라의 통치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어, 당나라의 통치 시스템은 당나라 초기랑 당나라 후기가 조금 달라. 그 초기와 후기의 통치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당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당나라의 문화. 어, 좋아. 그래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먼저 당나라의 통치 시스템이야. 당나라의 통치 시스템은 초창기에는 수나라의 것을 그대로 어, 복, 답습해왔다고 보면 돼. 그래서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 그리고 거기에다가 관리를 등용하는 과거제도까지 비슷하게 실시를 했다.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 기억나지? 균전제로 땅을 균등하게 나눠주고 대신 군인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세금도 걷는 어, 그런 시스템이 바로 균전제, 그리고 부병제, 조용조가 되겠다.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통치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온 것은 가져온 거지만 특이한 게 당나라에는 율령체계, 율령체제라는 것을 당나라가 완성했다라고 얘기를 해. 율령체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율구와 영이 바로 어, 형법이랑 행정법, 그러니까 법이야. 어, 이런 법을 당나라 시기에 나라를 다스리는 법, 나라를 다스리는 시스템, 이것을 완비했다, 완성했다, 발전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제 동양의 오래된 기본적인 법체계인 율령체제, 율령 시스템을 당나라가 완성시켰다라고 하는 부분을 너희들이 기억을 해라. 이 율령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냥 당나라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막 전래돼. 그래서 우리나라, 일본, 뭐 그다음에 베트남 이런 데까지 다 영향을 준다. 그래서 동양의 공통적인 옛날의 법 시스템, 요즘 말고 옛날의 법 시스템인 율령체계라는 것을, 율령체제라는 것을 완성했던 나라가 바로 당나라라는 거야. 이해되지? 수나라에서부터 통치 시스템을 배워왔어. 하지만 여러 가지 나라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법 체계를 전체적으로 완성한 나라가 바로 당나라고, 이 율령체제는 우리나라, 일본 이런 동아시아 국가들한테 많은 영향을 주어서 동양 옛날의 법 체계의 근간을 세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당나라는 굉장히 발전했어. 수나라를 음, 이어서 시작된 당나라는 굉장한 거대 제국으로 발전을 한다. 그 영토가 얼마나 넓냐면 보는 거 지도와 같은데 비단길을 따라서 중앙아시아 지역까지 영토를 넓힐 정도로 그 영토가 굉장히 거대했지.
당나라를 이렇게 거대 제국으로 만드는 데는 두 명의 황제가 큰 공을 세운다. 바로 당태종과 그의 아들이었던 당고종이다. 음. 당태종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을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뭐 별명이 뭐 천책상장, 뭐 그러니까 뭐 패하지 않는 뭐 하늘에 내린 뭐 그런 장군 이런 뜻이야. 황제인데 별명이 그런 거면 굉장히 전쟁을 잘했겠지. 그리고 당고종 같은 경우에도 영토를 크게 넓혀. 이렇게 두 명의 황제가 당나라를 대제국으로 만드는 데 아주 큰 공을 세운다. 참고로 우리 뭐 한국사 시간에 나당전쟁, 나당연합 뭐 이런 거 배우지. 그래서 백제랑 고구려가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는데 그 시기가 바로 이 시기야. 당태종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지역 영토를 넓히다가 고구려와 전쟁하지만 뭐 안시성 싸움 이런 것으로 패배하지만 당고종 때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키지. 어, 그 시기가 바로 이 시기다. 그래서 백제랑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다른 여타 지역 뭐 돌궐 이런 사람들까지 점령을 하면서 당나라가 엄청나게 큰 세계 제국, 대제국으로 발전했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어. 그리고 이 이후에 너희들 들어봤을지 모르겠지만 어, 재밌는 인물도 등장하지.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자 황제였던 측천무후가 등장하는 시기도 이 시기야. 어, 측천무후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자 황제, 특이한 캐릭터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드라마 같은 것들로 만들어져가지고 굉장히 인기리에 방영되기도 했었어. 당나라는 수나라로부터 통치 시스템들을 배워왔고 그 다음에 동양의 옛날 법체계인 율령체제를 완성까지 했어. 그리고 당태종과 고종을 거치면서 그 영토를 엄청나게 넓혀서 어, 세계제국, 엄청난 대제국으로 발전하게 된다. 하지만 선생님이 항상 배우듯이 역사에서는 완벽한 그리고 완전한 그리고 멸망하지 않는 나라는 없어. 항상 어, 역사에서 세력이 올라간다면 내려가고 내려간다면 올라가는 것이 바로 역사의 법칙이다. 너희들 로마 같은 거 공부할 때 기억나지? 공화정 로마가 올라갔지만 포에니 전쟁 이후에 내려가고 제정 로마로 다시 올라가지만 어, 팍스 로마나 이후에는 오히려 내려가는 이런 역사의 흐름들을 너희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 당나라도 그래. 당나라도 어, 영토를 넓이 확장한 이후에 당나라가 슬슬 쇠락하기 시작한다. 그럼 도대체 이 거대 제국 당나라는 왜 쇠락하기 시작했을까? 그 이유가 궁금할 거야. 수나라는 무리한 공사와 무리한 전쟁의 원인이었어. 하지만 그렇다면 당나라는 왜 쇠락했을까? 당나라가 쇠락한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당나라가 너무 대제국이기 때문에 쇠락하기 시작했어. 무슨 말인고 하니 나라가 넓으면 그 넓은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되겠지. 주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봉건제였고 뭐 진나라 같은 경우에는 군현제였고 그런 식으로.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넓은 지역을 방어하기 위해서 각각 지역마다 지방에 어, 군사령관들을 파견했어. 권력을 매우 많이 갖고 있는 군사령관이었어. 어, 이 군사령관들을 절도사라고 하는데 절도사를 파견했다.
이 절도사들은 군사권도 갖고 있고 그 동네를 다스리는 뭐 행정권도 갖고 있고 때에 따라서는 그 동네에 뭐 법도 처리하는 등 권력이 굉장히 막강했던 인물들이었어. 어, 당연히 넓은 제국이니까 멀리 막 이민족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잖아. 그런 상황에서 각 지역에 있는 관리 군인들한테 권력을 주고 너희들이 알아서 잘 막아봐 라고 하는 것이 효율적이었겠지. 그렇기 때문에 절도사를 파견했던 거야. 땅이 너무 넓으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 하지만 문제는 이 강한 권력을 가졌던 군 사령관 절도사들이 자신들의 권력이 커지면서 점점 다른 생각을 먹게 되었다는 거지. 결국에 이 절도사 중에 한 명이었던 안록산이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키게 되고 당나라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다. 음. 그래서 이 안록산과 그의 부하였던 사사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으킨 안록산과 사사명, 안사의 반란, 안사의 난 이후에 중국 역사는 당나라 역사는 쭉 잘라가지고 안사의 난 이전과 안사의 난 이후로 나뉘게 되는 거야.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뭐 통치 시스템의 정비 이런 것들은 안사의 난 이전이라고 보면 되겠다. 어. 결국에 안사의 난 이후에 대제국을 다스리기 위해서 파견한 절도사들이었던 그 절도사들 중에 한 명이었던 안사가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킨 이후에 중국의 통치 시스템은 변화하게 된다. 지금 그 통치 시스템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 자, 당나라 초기의 통치 시스템은 수나라의 것과 비슷하다고 얘기했어. 선생님이 얘기했지. 자, 당나라 정부에서는 농민한테 땅을 지급해 주는 거야. 땅을 균등하게 분배해 주는 거야. 땅을 균등하게 분배해 주는 대신 이 농민들을 군인으로 활용했지. 그것이 바로 부병제였어. 그리고 이 농민들한테 세금을 세 가지로 걷었으니 곡식, 그리고 노동력, 그리고 특산물이었던 조용조지. 자, 다시 볼게. 그림처럼 당나라 정부에서는 농민한테 땅을 나눠주고 대신 군인으로 사용하는 부병제, 그리고 세금을 걷는 조용조, 이 시스템이 바로 있었던 것이 당나라 초기야. 하지만 안록산의 난을 겪으면서 그 시스템은 변화하게 된다. 어떻게 변화했냐? 자, 첫 번째, 균전제는 어떻게 변했느냐? 균전제는 원래 땅을 골고루 나눠주는 제도였어. 하지만 균전제는 장원제로 바뀌게 된다. 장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니? 라티푼디움, 그다음 어? 대토지 소유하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우리가 장원이라고 불렀었어. 로마에서도 장원이 있었잖아, 그치? 그것처럼 어, 당나라에서도 장원이 나타난 거야. 어, 귀족이 소규, 어, 적은 귀족들이 대토지를 소유하는 거야. 그 전에는 농민들이 균등하게 땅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는 소수의 사람들이 대토지를 갖게 되는 거다. 우리는 이런 대토지를 장원이라고 부를 거야. 그래서 예전에는 땅이 골고루 나눠줄 수 있었다면 이제는 소수의 사람들이 대토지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골고루 나눠주기 어렵다. 그래서 균전제가 장원제로 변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체크하면 되겠다.
자, 두 번째 부병제와 세 번째 조용조인데, 너희들 부병제와 조용조는 전부 다 땅을 골고루 나누어 줬기 때문에 군사로 삼고 세금을 거둘 수 있었던 거잖아. 근데 지금 어떤 얘들아? 땅을 나눠줄 수 없지. 소수의 사람들이 대토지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병제와 조용조도 흔들리는 거야. 자, 두 번째 부병제는 어떻게 바뀌었냐? 부병제의 핵심은 농민이 군인도 하는 거야. 그지? 원래 농사 짓다가 막 농사 막 짓다가 막 농사 막 짓다가 이제 일정 기간 동안은 와 군인도 하는 거지. 그지? 그런데 이제는 어, 땅을 나눠줄 수 없기 때문에 농민들을 군인으로 활용할 수 없었고, 결국에 나라에서는 별도로 군사를 모집하는, 병사를 모집하는, 모집하는 병사, 그래서 이제 모병제를 실시하게 되는 거지. 이해되지? 좋아. 원래 부병제에서는 땅을 나누어 주니까, 균전제니까, 그래서 어, 농민이 막 이렇게 하다가 와 군사도 했는데 이제는 모병제를 실시를 해서 국가가 따로 군사를 모집한다. 자, 이게 두 번째 부병제가 모병제로 바뀌었다. 자, 볼게. 세 번째 조용조. 균전제로 땅을 골고루 나눠주니까 땅 받은 대신 세금 내 라고 했는데 이제 균전제가 점점 망해가고 있는 거야. 장원제 때문에 땅을 제대로 나눠줄 수 없어. 어, 그런 상황에서 소수의 사람들은 재산이 너무 많아. 어, 그런 상황에서 실시되는 것이 바로 양세법이라고 하는 법이다. 어, 이름은 좀 어렵지만 전혀 어려운 게 없어요, 얘들아. 조용조는 땅을 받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세 가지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 조용조였어. 음, 곡식, 노동력, 특산물 이런 것들을 어, 딱 세 가지를 모아서 이렇게 다 받아 내, 내야 됐었어. 하지만 양세법은 당나라 후기에 오면은 어떤 사람은 땅이 많고 어떤 사람은 땅을 뭐 받지도 못하고 제대로, 어, 그지? 어떤 사람은 이렇게 부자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잖아. 그런데 세금을 그렇게 세 가지로 똑같이 거둘 수 있냐? 그거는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하고 세금을 거둘 수 없기 때문에 양세법이라는 제도를 실시해서 어떻게 했냐? 재산 정도에 따라서 세금을 걷는 거야. 그리고 세금도 조용조가 아니라 하나로 딱 묶어가지고 한 번에 내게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일 년에 두 번씩 세금 하나로 묶어가지고 야, 재산 정도에 따라서 내. 돈 많은 사람 많이 내고 돈 없는 사람 조금만 내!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양세법이다. 이러한 시스템으로 어, 통치 시스템을 바꾸어 나가려고 노력을 했다. 자, 다시 한번 볼게. 당나라 초기에는 균전제, 땅을 나누어주고 대신 군인으로 삼는 부병제, 세금을 걷는 조용조 이런 시스템이 있었어. 하지만 그것이 바로 여러 지역에 파견을 했던 절도사 중에 한 명이었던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안사의 난 이후에 당나라가 쇠락하게 되고 변화하게 되니 첫 번째 땅을 골고루 나눠줬던 균전제는 소수의 사람들이 토지를 독점하는 장원제도로 바뀌게 되고, 이 장원제로 바뀜에 따라서 농민들에게 토지를 제대로 나눠줄 수 없게 되니까 원래는 농민들을 군인으로 사용했는데 이제 따로 군인을 뽁뽁뽁뽁 뽑아가지고 모집을 해야 되는 모병제로 바뀌게 되고, 세금을 거둘 때 땅을 주면 땅을 받은 대가로 누구든지 세 가지 세금을 내야 했지만 이제는 땅을 제대로 나눠줄 수 없고 재산이 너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재산 정도에 따라서 세금을 한 번에 통합해서 내는 양세법을 실시를 했다 이거지. 그래서 당나라 초기에는 우리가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였다면은 당나라 후기 안록산의 난 이후에는 바로 장원제, 그다음 모병제, 그다음 양세법 이 세 가지로 바뀐다는 것들 너희들이 한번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자, 다음으로는 두 번째 꼭지였던 당나라의 문화야. 너희들이 그리스 문화의 특징이 뭐냐라고 이야기하면 그리스 문화의 특징 딱 두 가지를 얘기하면 인간 중심적, 합리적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지. 너희들한테 누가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면 헬레니즘 문화는 동서 문화의 교류, 그리스 문화의 오리엔트의 전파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얘기를 해야 돼. 그렇다면 너희들한테 당나라 문화의 특징은 무엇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당나라 문화의 특징은 두 가지야. 첫 번째 귀족적이고 두 번째 귀, 국제적이야. 그래서 귀족적이고 국제적인 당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자. 우선 당나라 문화 하면은 굉장히 많은 예술들이 발전을 해. 뭐 시, 그 다음 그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전하는데 그 중에서도 중국에서 가장 시를 잘 쓰려 유명한 사람 두 명이 있다. 바로 이백과 두보라고 하는 시인이야. 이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가 바로 당나라 시기다. 어, 그리고 종교나 학문도 발전을 해. 그래서 당나라 시기에는 공자를 모신 사당인 문묘라고 하는 것을 중, 어, 곳곳에 어, 설립을 하지. 어, 공자, 유학, 유교 이런 것들은 어, 한나라 이후에 어, 지금까지 동아시아 전체에서 크게 유행을 하고 있지. 우리나라에도 공자를 모신 사당이 있어, 얘들아. 음. 자, 그래서 문묘 이런 것들이 있고, 정말 중요한 거는 당나라 시기에 종교가 굉장히 국제적인 형태를 띄었다는 거야. 너희들 당나라 시기의 국제적인 종교를 선생님이 세 가지 정도로 크게 얘기를 해줄게. 첫째는 불교, 두 번째는 조로아스터교, 세 번째는 네스토리우스교다. 음, 굉장히 이름이 어렵지. 제일 만만해 보이는 불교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불교는 원래 있었어. 그지? 인도에서부터 전래를 되었잖아. 그래가지고 원래 있었는데 이 당나라 시기에는 불교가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인도에서 불경을 수입해와. 어, 원래 불교는 인도에서 시작됐잖아, 그지? 그래서 인도에서 불경을 수입해와서 그거를 번역하는 거야, 자체적으로. 그래서 번역을 함으로써 당나라, 중국의 불교가 이제 인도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중국 스타일로 다시 생길 수 있는 그 근간이 되었던 게 바로 당나라 시기의 불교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불교는 원래 있었지만 중국에 원래 전래되어 왔지만 이 시기에 좀 더 중국 스타일로 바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 어, 그 근원은 바로 뭐 교류에 있다. 어, 인도에 다녀왔다. 뭐 이런 얘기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너희들 삼장법사 들어본 적 있지? 그래서 음, 그 서유기에 나오는 삼장법사, 그리고 요새 티비에 보면은 신서유기 이런 데도 삼장법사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 삼장법사의 모티브가 된 현장이라고 하는 승려가 인도에 갔다 오고 활동했던 시기도 바로 당나라 시기야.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교도 당나라 시기에 많이 발전했다. 이 정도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자, 두 번째, 이름이 굉장히 특이한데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종교가 있어. 이 조로아스터교는 원래는 페르시아 지역의 종교야. 그런데 그것이 당나라의 국제적인 성격 때문에 당나라까지 전래되어 온 거지. 이 조로아스터교는 음, 페르시아 사람들이 믿는 종교인데 유일신인 아후라마즈다라고 하는 신이 있어. 너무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어. 그 아후라마즈다라고 하는 신을 믿는 종교인데 이 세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 거야. 세상은 선의 세계와 악의 세계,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 이런 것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어떤 걸 따라야겠니, 얘들아? 그래, 선의 세계를 따라야겠지. 그래서 이분법적으로 뚝 나누어져 있는 어, 선과 악, 어, 빛과 어둠, 뭐 천국과 지옥, 뭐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더 바른 것을 추구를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유일신인 아후라마즈다를 섬겨야 된다. 뭐 이런 종교가 바로 페르시아 지역의 조로아스터교인데, 이 종교가 당나라에까지 흘러들어와서 당나라 사람들도 뭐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해. 정말 신기하지. 음. 자, 세 번째 종교는 네스토리우스교야. 네스토리우스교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 크리스트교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어. 어, 지금은 크리스트교가 어느 정도 계파가 정리가 되었는데 초창기 크리스트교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 교리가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된 부분들에 따라서 교파가 여러 개로 나뉘어 있었어. 그 중에 하나가 네스토리우스 파인데 그 네스토리우스 파가 당나라로 넘어왔던 거지. 그래서 이제 이 크리스트교의 한 종류도 음, 당나라에서 유행을 했다. 너희들이 막 아, 네스토리우스교 뭐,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어, 크리스트교가 당나라에 전래되었었다. 그래서 그 옛날 당나라 사람들도 어, 크리스트교의 한 종류를 믿었구나. 정말로 국제적인 성격이 있네. 이런 포인트로 체크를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림은 어, 당나라에 있는 당나라의 어, 크리스트교가 이만큼 유행합니다. 당나라의 요새 크리스트교가 잘 나갑니다. 이런 내용이 써있는 당나라 시대의 비석이야. 정말 신기하지? 어, 당나라 시기에도 벌써 크리스트교가 전래가 돼가지고 일부 사람들은 어, 물론 지금의 크리스트교랑 조금 다르지만 좀 옛날 크리스트교 스타일의 그런 어, 기독교를 믿었다니 참 신기하다. 참 국제적이다. 이 정도 너희들이 체크를 해두자. 자, 당나라 시기는 귀족적이고 국제적인데, 그래서 귀족적인 문화, 뭐 시 잘 쓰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국제적으로는 막 종교가 발전을 했다. 그래서 불교도 인도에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어, 조로아스터교, 네스토리우스교 같은 외국 종교들이 많이 들어왔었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 너희들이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당나라의 중요한 문화적인 유물로 따지면 당삼채를 빼놓을 수 없어. 당삼채는 도자기에다가 녹색, 황색, 갈색으로 색칠, 채색한 거야. 자, 당나라 시기에 세 가지 색깔로 채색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당삼채라고 부르는 거야. 벌써 이 딱 디자인부터 봐도 막 낙타가 있고 거기에 있는 사람이 서, 이렇게 타 있는데 사람도 보면은 낙타나 사람의 모양이 좀 우리가 생각하는 중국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국제적인 그런 스타일의 모습이다. 당나라의 국제적인 스타일을 잘 나타내는 유물이다 라고 해서 당삼채 너희들이 잘 생각, 어, 생각을 해놔라. 막 뭐 당삼채의 막 색깔 막 녹색, 황색, 갈색, 아, 녹색, 황색, 갈색 이렇게 공부할 필요 없어. 당삼채 스타일이 굉장히 국제적이고 이거는 당나라랑 연관되어 있다. 이 정도만 너희들이 알아도 중학교 수준에서는 매우 훌륭하다. 자, 당삼채 좀 보여줄게. 보면 어떠니 얘들아 벌써? 딱 중국 유물이긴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중국에 대한 이미지랑은 조금 다르지. 그래서 이게 굉장히 국제적인 스타일이었다. 어, 국제적인 스타일. 그래서 어, 세 가지 색깔로 색칠했던 당나라의 국제적인 스타일의 유물이었다 라고 하는 부분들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자, 마지막 포인트야. 당나라 시기에 중요한 것은 당나라가 동아시아 문화권이라는 것을 형성했다는 거야. 아, 선생님, 동아시아 문화권이 뭐예요? 너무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지 마. 동아시아 문화권은 무엇이냐면, 동아시아가 뭐니 얘들아 일단. 그래, 동아시아는 뭐 중국, 일본, 우리나라, 뭐 베트남 이런 사람들을 묶어가지고 우리가 동아시아라고 불러. 어, 너희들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면 동아시아사라고 하는 역사 과목이 따로 있을 정도야. 어, 근데 아무튼 이런 동아시아에 있는 나라들끼리 비슷한 문화를 어, 공유하게 되었다. 근데 당나라 시기에 좀 더 확실하게 우리가 어, 동아시아에 있는 나라들끼리 여러 가지 문화를 공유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 그 공유하게 된 네 가지의 공통점, 크게 네 가지의 공통점을 우리는 유교, 불교, 한자, 율령 이런 것들을 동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이 다 공유하게 되었다. 동아시아에 있는 나라 뭐 베트남, 중국, 일본, 우리나라 이런 나라들이 유교, 불교, 한자, 율령 이런 동아시아 문화를 서로 전통적인 문화를 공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 실제로 뭐 우리가 일본 여행을 가던가 아니면 뭐 중국 여행을 가도 완전 다른 뭐 서양이나 이런 것처럼 다르게 느껴지진 않을 거야. 왜냐면 그 나라에도 막 불교가 있고 한자를 사용하고 어, 그 다음에 유교 문화권이고 뭐 그런 것들이 우리랑 바로 동질감이 있기 때문인데, 그런 동질감, 이런 동아시아의 공통적인 문화 특징인 동아시아 문화권이라고 하는 그 형성, 그러한 어, 시작이 바로 당나라 시기에 뭐 활발하게 시작되었다. 당나라 시기에 굉장히 국제교류가 활발했어. 국제교류가 활발했기 때문에 멀리 막 페르시아, 막 인도, 막 이런 데랑도 교류하는데 가까운 동아시아는 얼마나 교류를 많이 했겠니? 그 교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동아시아에 하나의 공통적인 문화권이 생겼다. 그것이 바로 동아시아 문화권이다 라고 하는 부분 너희들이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 당나라에 대해서 배워봤어. 첫째, 당나라의 통치 제도에 대해서 배웠다. 당나라의 통치 제도는 어, 초기랑 후기로 나뉘는데, 앞부분에서는 수나라의 시스템을 비슷하게 배웠던 균전제, 그리고 부병제, 그리고 조용조로 배웠다면 어, 중국의 지방을 이끌었던 절도사들이 있었지. 그런데 그 절도사의 반란, 안사의 난 이후에는 이제 균전제, 부병제, 조용조의 시스템이 없어지게 되고, 소수가 토지를 차지하게 되는 장원제, 그리고 직접 쭉쭉쭉쭉쭉쭉 군인을 뽑아서 모집해서 쓰는 모병제, 그리고 세금을 재산에 따라서 한 번에 통합해서 걷는 양세법, 어, 이렇게 나뉘게 바뀌게 되었지. 그리고 문화 같은 경우에는 귀족적이고 국제적인데, 어, 특히 국제적인 부분이 중요한데, 국제적인 거에서 아, 당삼채 도자기 굉장히 국제적인 스타일이야. 그다음에 종교, 외국 종교도 들어오고 막 불교도 막 어, 외국 가서 막 번역해오고, 아, 정말 굉장히 국제적이야. 이런 시스템. 그래서 이렇게 국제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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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적이다 보니까 동아시아 전체에서 이제 하나의 그런 문화권이 형성되더니 우리는 그것을 동아시아 문화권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크게 당나라에 대해서 배워보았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이야. 여태까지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 많을 거야. 그럼 다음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일본의 고대 역사, 일본의 역사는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자. 수고 많았어. 안녕!